안녕하세요. 노보스 개러지의 유빈입니다. 오늘은 BMW 메인터넌스 작업을 진행하는데 일단 오일 교체는 전부 다 끝났고요. 연탄이라고 불리는 이 플렉시블 조인트 작업을 차주분이 원하셔가지고 이걸 이번에 진행을 해볼 거예요. 어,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찢어지고 갈라진 부분이 조금 상태가 안 좋아가지고 이거는 갈기 위해서 작업을 합니다. 어, 얘가 더 찢어지면서 이 부품이 튀게 되면 이 옆에 연료통을 때릴 수가 있고 더 큰 사고로 이어질 수가 있어가지고 잘 점검하고 교체해야 합니다. 어, 차를 띄우지 않고는 볼 수가 없어가지고 엔진오일 교환이나 이렇게 정비소를 방문하셨을 때 이 부품을 좀 자세히 봐달라고 말씀을 하시면 보실 수 있고 저희도 하체 점검할 때 항상 확인하고 있어요.
자, 그리고 그 리포트는 풀 패키지 할까봐 그냥 차주한테 네. 그 라인 거 그대로 전달해 줬어. 우리 거 안 주고. 근데 없는 말 한 건 아니잖아.
옆에 걸리는 거 없지, 그지?
그 센서 하나 뺄게요.
음. 이 정도면 충분히 할 거야. 풀면 잘 나와, 진짜. 또 그냥 그냥 통째로 빼면 돼.
이게 이제 이 차에서 지금 탈거한 건데 보시면 갈라짐이 엄청 심하잖아요. 거의 찢어지기 직전이어가지고 이게 다 진짜 찢어져가지고 대형 사고로 이어지기 전에 잘 점검하고 교체를 해야 됩니다. 너무 티나나?
어, 아마 그런 거 같아요. 퀵으로 왔어요.
자, 이렇게 메인터넌스 작업이 모두 끝났고요. 어, 후륜차나 사륜차를 타시는 분들은 특히 BMW 그 플렉시블 조인트를 차 띄웠을 때 꼭 잘 확인을 해, 하시면서 찢어진 게 있으면 바로바로 수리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저희 노보스 개러지를 많이 이용해주세요.